안녕하세요. 오늘은 할리우드의 진정한 액션 스타 톰 크루즈의 역대 최고 영화 10편을 소개해드릴게요. 60세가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직접 스턴트를 하며 관객들을 열광시키는 그의 필모그래피를 한번 살펴보죠. 그럼 시작해볼까요? 10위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가 연출한 마이너리티 리포트입니다. 범죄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예측해서 막는다는 SF 설정이 정말 흥미로웠죠. 톰 크루즈가 미래 경찰관으로 나와서 자신이 살인을 저지를 것이라는 예언에 맞서 싸우는 이야기입니다. 필립 K. 딕의 원작을 바탕으로 한 이 작품은 지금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미래적 비주얼과 깊이 있는 스토리로 여전히 사랑받고 있어요. 9위는 엣지 오브 투모로우. 이 영화 정말 재미있어요. 외계인 침공을 막으려다 죽고 또 죽고 계속 같은 하루를 반복하는 time loop 액션 영화거든요. 그라운드호그 데이를 액션 영화로 만든 느낌이랄까요? 톰 크루즈가 처음엔 겁쟁이 군 공보관에서 점점 전투의 달인이 되어가는 과정이 정말 잘 그려져 있어요. 에밀리 블런트와의 케미도 환상적이고요. 8위는 1992년 어퓨 굿 맨입니다. 넌 진실을 감당할 수 없어. 이 대사 들어보셨죠? 잭 니콜슨의 명대사로 더 유명하지만 톰 크루즈의 연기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군법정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법정 드라마인데 젊은 톰 크루즈가 베테랑 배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열연을 펼쳤습니다. 7위는 2024년의 콜래트럴. 이 영화는 정말 특별해요. 왜냐하면 톰 크루즈가 악역을 맡았거든요. 냉혹한 킬러 빈센트 역으로 나와서 택시기사 맥스 제이미 폭스를 인질로 잡고 LA 전체를 무대로 한밤의 추격전을 벌입니다. 마이클 만 감독의 스타일리시한 연출과 LA의 밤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톰 크루즈의 새로운 면을 볼 수 있는 작품이죠. 6위는 1996년 바로 미션 임파서블 1편. 이 영화가 없었다면 지금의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도 없었겠죠. CIA 금고의 와이어를 타고 잠입하는 그 유명한 장면, 지금 봐도 소름 돋아요. 이단 헌트라는 캐릭터를 처음 만난 순간이었죠. 복잡한 스파이 스토리와 톰 크루즈의 액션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작품입니다. 5위는 2003년의 라스트 사무라이입니다. 이 영화는 정말 스케일이 웅장해요. 일본의 사무라이 문화에 빠져든 미국 군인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인데 톰 크루즈의 진정성 있는 연기와 아름다운 일본의 풍경이 인상적이었어요.
액션 장면도 멋지지만 감정적인 깊이도 있는 작품이죠. 와타나베 겐이 아카데미 남우조연상 후보에 오르기도 했고요. 4위는 1998년의 레인맨. 더스틴 호프만과 함께한 이 작품은 톰 크루즈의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준 대표작이에요. 자폐증을 앓는 형 레이먼드와 함께 여행을 떠나면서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아가는 이야기죠. 아카데미 작품상을 포함해 사관왕에 빛나는 명작입니다. 액션 영화에서 보던 톰 크루즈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어요. 3위는 1996년의 제리 맥과이어. 돈을 보여줘. 이 대사로 유명한 이 영화는 스포츠 에이전트의 이야기를 다룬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예요. 르네 젤위거, 쿠바 구딩 주니어와 함께한 이 작품에서 톰 크루즈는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어요. 스포츠, 사랑, 우정, 성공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담고 있죠. 2위는 2018년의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 중 최고작이라고 평가받는 작품이에요. 활로 점프, 헬리콥터 추격전, 화장실 격투 장면까지 모든 액션 시퀀스가 완벽해요. 특히 톰 크루즈가 직접 헬리콥터를 조종하는 장면은 정말 압권이죠. 56세의 나이에도 이런 스턴트를 직접 한다는 게 믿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1위는 2022년 바로 탑건 매버릭입니다. 36년 만에 나온 속편이 원작을 뛰어넘는 기적을 이뤄냈어요. 전 세계 박스오피스 14억 9,600만 달러를 기록하며 톰 크루즈 커리어 최대 히트작이 되었죠. 실제 전투기를 타고 촬영한 장면들의 박력, 그리고 매버릭의 성장 스토리까지 모든 게 완벽했어요. 60세의 톰 크루즈가 여전히 액션 스타의 정점에 있다는 걸 증명한 작품이죠. 자, 어떠셨나요? 톰 크루즈의 40년 커리어를 대표하는 10편의 영화들이었습니다. 액션부터 드라마, SF, 로맨스까지 정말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우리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준 배우죠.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영화가 가장 좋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